취재 목적으로 안 들어왔기 때문에 하시면 안 돼요. 이리 오세요.
이렇게 잡지는 마시고요.
이리 오세요. 이거.
아니, 이렇게 잡지는 마시고 의원님.
아, 이리 오세요. 오세요.
아니요.
이리 오세요.
국민께
이리 오세요.
죄송하다는 현수막을 붙이지 않겠습니까?
나를 취재하러 왔지 않았기 때문에.
네. 아니,
못해요. 네가 해.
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못해요.
신 변호사님, 저건 폭행입니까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폭행이 정확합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이렇게 강제력을 사용해서 심지어 손목을 잡고 끌고 가면서 기자가 손목은 잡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두 차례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의사를 무시하고 계속 끌고 가면서 이 손목의 물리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거는 명백한 폭행입니다. 예.
여성이 남성 손목 끌고 가도 폭행이 될 수 있는데 저 등치에 그 연약한 여기자의 손목을 끌고 한참 갔잖아요.
네.
나중에 보니까 빨갛게 됐더라고.
네.
예. 우리 대법 판례는 심각한 폭언도 모욕뿐만 아니라 폭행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엄청난 말로 큰 고통을 받는 경우도 있는데 저건 그냥 폭언이 아니라 아예 행동으로 그냥 기자를 거의 위협적으로 무슨 현행범인 것처럼 해서 국회 경위한테 현행범 체포시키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다음 나중에 보좌관들한테도 말 함부로 하는 거 보세요. 저 보좌관님들 이분 좀 저랑 떼어주세요도 아니고 야 니네들이 여기 있어 도망 못 가게.